우리 교육부 장관님을 비롯해서 여러 공직자들께서 아무리 좋은 정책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도 결국은 이제 사회 지도층이 모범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표절이나 위조를 하는 것으로 강한 의심이 드는데도 이러한 문제를 처리하지 않고 계속 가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한 불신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어떠한 오늘 이렇게 두껍게 고생고생해서 발표한 교육정책도 사실은 저는 무용지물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김건희 여사 논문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총 보니까 7개의 논문을 지금까지 발표했습니다. 저기 화면에도 보시면 잘 나와 있죠. 첫 번째가 석사 논문입니다. 파울 클레 회화의 특성에 관한 연구. 저자가 아마 이제 김건희 여사 개명 전의 이름 같습니다. 김명신. 그리고 발행기관은 숙명여대입니다. 표절 의혹이 있고 언론이나 의원실에서, 전직 의원실에서 약 42%의 표절률이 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검증 기간이 124일인데 아직도 검증 완료가 되지 않고 평균의 8배, 거의 900일, 1000일에 가깝게 아직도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숙명여대 총장께서도 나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어떻게 할 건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보면 박사 논문입니다. 아까 우리 김준혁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역시 국민대에서 발행을 했고요. 여기 또 표절 의혹. 아까 김준혁 의원님께서 카피킬러라는 그 검증 프로그램만으로도 29%의 표절률이 있다, 이렇게 발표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논문, 한국기초조형학회에서 역시 여기도 표절률 약 7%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공식 공인기관이 한 건 아니고 언론사나 개인 의원실에서 한 것이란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논문도 역시 이제 한국 디자인 트렌드 학회, 여기서도 표절 의혹이 있습니다. 여기도 약 35%의 표절률이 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역시 한국 디자인 트렌드 학회 표절입니다. 여기도 43%의 표절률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여섯 번째 논문은 디지털 콘텐츠의 이용 만족이 재구매 요인에 미치는 영향. 여기는 공동저자입니다. 김건희, 전승규 이렇게 돼 있고요. 발행기관은 한국디자인 트렌드 학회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이 여섯 번째 논문에는 표절뿐만이 아니라 위조를 한 게 있습니다. 위조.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네. 똑같이 다른 사람 논문을 그대로 베끼다 보니까 토씨 하나도 안 틀리게 거의 비슷하게 내용을 갖다 이용을 했습니다. 제목도 골프 연습장의 이용 만족과 재구매 요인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다른 사람의 자료를 디지털 콘텐츠의 이용 만족이 재구매 요인에 미치는 영향. 아주 뭐 토씨도 거의 틀리지 않고 조사만 바꿔서 그대로 갖다 붙였는데, 그 다음에 뒷장 한번 보여주실랍니까? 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희들이나 이제 또 주변에서도 보면 그 설문조사를 좀 해야 돼서 도와달라는 요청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설문조사 받기도 너무 힘들고 또 설문조사에 응답해주는 입장에서도 그거 잠깐인데도 불구하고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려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바로 이 설문조사 작업인데, 이 김건희 여사 논문은 그 설민신, 오늘 사실 증인 논란이 많은 분입니다. 이분이 미리 만들어 놓은 골프 연습장 아까 관련된 설문조사 표를 그대로인데 위치를 저렇게 재밌게 바꿔놨습니다. 남자 182명, 여자 108명, 62.8%, 37.2%인데 남자를 그대로 남자로 갖다 쓰지 않고 남자를 여자 쪽에 182명, 62.8명 이렇게 바꿔놓고 또 여자 108명은 남자 쪽으로 칸을 옮겨서 여기만 살짝 위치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연령대도 보면 30세 이하, 34명을 51세 이상에다 위치를 해놓고요. 또 40세 이하는 30세 이하에다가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위치 변경만 하고 세상에 숫자 하나도 안 틀리게 프로테이지 소수점 이하까지 위치 변경만 해서 그대로 남의 자료를 설문조사하지도 않고 저렇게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설민식 씨의 그 골프 연습장 논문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직군 하고 결혼 유무가 나옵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 논문에도 직군과 결혼 유무를 숫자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옮겨놨는데, 재밌는 거는 그래도 위에 성별하고 연령은 위치라도 바꾸는 노력을 조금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힘들고 귀찮아서였는지 직군하고 결혼 유무는 아예 이제 위치도 안 바꾸고 그대로 오른쪽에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이제 골프 논문에는 골프 경력을 12년 미만이다, 뭐 몇 년 이상이다 이하다를 옮기는데, 이제 논문이 여기는 골프 논문이 아니고 디지털 관련된 논문이다 보니까 골프 경력에 관한 그 자료는 이제 통째로 삭제를 하고 옮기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런 정도의 표절을 넘어서 아, 네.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 없으신 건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